그림과 같이 큰 원에서 반지름 길이가 1인 원을 플러스 모양을 뺐대요. 여기까지만 볼게요. 그럼 얘 작은 원 반지름의 길이가 1이래요. 그럼 얘 가로를 x개로 볼게요. 그럼 세로는 똑같이 x개가 아니라 지금 여기 가운데 여기 겹쳐 있죠. 그럼 하나를 뺀 세로를 x-1개로 볼게요. 그럼 얘 빼야 되니까 결국 가로에 있는 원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x개죠. 세로에 있는 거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개수가 x-1개가 되는 거죠. 그럼 얘는 x파이 더하기 x-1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얘는 몇이에요? 2x-1에 파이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. 그럼 이제 그 다음을 구해볼게요. 그럼 이제 전체 큰 원을 구해야겠죠? 그럼 큰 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 가로의 개수가 x개인 거죠? 그럼 x로만 볼게요. 얘 반지름이 1인 거니까 지름은 2인 원들이 되겠죠? 요 작은 원들이 지름이. 근데 이게 몇 개가 있대요? x개가 있대요. 그럼 얘는 전체 큰 원의 지름이기 때문에 반지름은 x가 된다는 거죠. 다 구했네요. 그럼 전체 구할게요. 전체는 x제곱 파이겠죠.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니까. 근데 거기서 전체에서 뭘 빼요? 우리 얘 빼줘야 되죠. 그럼 얘 계산해 보면은 파이는 다 나눠볼게요. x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죠. 얘가 몇이래요? 169분의 144래요. 얘 좀 간단하게 보면은 얘 제곱으로 바꾸면은 x분의 x 마이너스 1이 여기도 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. 13분의 12의 제곱이 된대요. 얘는 x분의 x 마이너스 1은 플러스 마이너스 13분의 12인데 얘는 지금 뭐예요? x라는 거는 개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나올 수가 없죠. 그래서 x분의 x 마이너스 1은 13분의 12라는 소리죠. 얘 대각선으로 곱할게요. 13x 마이너스 13은 12x래요. 그래서 x는 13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지금 뭐 구하래요? 이때 작은 원의 개수를 구하래요. 그럼 가로 13개, 세로는 12개였죠. 전체가 25개가 되는 거죠.